에바다님, 국밥집이 뭐야? 괜찮네요. 그래도 옆집 엄마 아닌 게 어디고, 그죠? 아니, 그만하라고요. 아니에요. 금기어라니까. 이모, 아주머니, 주모, 고모, 할머니. 금기어라니까. 금기어 쉬 뜨면 금기어는 말하지 마요. 왜 자꾸 금기어를 그렇게 철두철미하게 바꿔서 얘기하려고 하지? 그래, 우리 방에서는 지켜야 될 룰이 있단 말입니다. 그쵸? 억몽님 정확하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부탁드려요, 여러분들. 금기어가 안 보여요. 정확히 알려주십시오. 이모, 고모, 아주머니, 주모, 할머니. 거기에다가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. 아주 정확한 표현이지요. 누나 그 이상의 표현은 다 금지입니다. 누나 그 이상은 절대 안 되는 거지. 아, 그리고 한 입만 금지. 한 입만 금지. <laughs> 그냥 BJ님이라 하세요. <laughs> 아, 뿌이꾸님. 아, 국밥 언니 기분이 더 나빠지는 건 이유가 뭐지? 기분 탓인가? 국밥 이모보다 국밥 언니가 더 기분 나쁜 이유는 뭐지? 국밥 언니가 어딨어? 국밥 언니가 어디 있는데요? 아니, 그게 더 심하다. 아니, 또 그걸 또 귀엽고 저렇게 변명을 하고 계시다. 뿌이꾸님, 사투리가 너무 이쁘고 좋아요. 꼭 국밥집에서 한잔하고 싶은 그런 기분이라 기분 나빠하지 말아요. 아, 그래서 국밥 언니라고요? 아, 국밥집 언니. 아, 국밥집에서 같이 한잔하고 싶다고 해서 나는 국밥집 언니인 걸로. 그냥 국밥집 이모가 더 나을 것 같아. 어때요? <laughs> 국밥집 이모가 덜 기분 나쁠 것 같아. <laughs> 봉구 이모라고라도 기억만 해주세요. 그럼 되지 뭐. 괜찮아, 괜찮아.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어디 나오노? 엄마 누구? 야야, 누구 엄마 이거 없다. 누구 엄마가 이래봐라. 야야, 큰일 날 소리 한다.
여러분 1등 했어요. <laughs> 여러분 1등 했어요.
아, 이모 같다고? 이 방에서 많이 하세요. 저희 방 오시고 <laughs> 그 말 못해요. 죄송하지만.
오, 쓰다. 히로야, 어서 오거라. 우리 히로가 어서 오거라. 봉수야, 뭔 편의점에 3만원치를 사오노? 난 술을 갖다가 4만원치를 사와도 안주로 3만원치 사오는 사람 처음 봤다. 마지막 먹고 입이 커진 듯. 아, <clears throat> 마이크 진짜 좋네요. 그럼요. 우리 프로 알겠습니까? UFO 프로 마이크 알겠습니까? 제가 또 프로 마이크 쓴다 아닙니까?
비키니 입고 먹방은 딴 데서 보세요.